사건 사고가 끝이 없는 신화부대. 이번엔 또 문제 일으킨 놈 누구야? 충성. 시청자 여러분, 매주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바로 이곳 신화부대에 또 한 번의 파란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번 5화는 그야말로 이게 진짜 군대 맞아? 싶은 엎치락 뒤치락 소동의 연속. 그 중심에는 또다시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얼굴들이 있습니다. 시작은 평온했습니다. 새벽 점호 후 정리정돈을 마친 생활관, 모처럼 조용한 공기가 흐르던 그때 행정반에서 터진 고함 소리 하나가 부대를 뒤흔듭니다. 이게 지금 말이 돼. 훈련일지에 사단장 직인이 찍혀 있다고. 이거 누가 작성한 거야? 기막힌 상황. 훈련일지에는 있을 수 없는 사단장 직인 도장이 정확하게 복사돼 있었고 그걸 들여다보던 조백호 중대장은 두 눈을 휘둥그레 뜨고 말합니다. 이건 그냥 장난이 아니라 사문서 위조야. 위조라고. 이번에 또 문제 일으킨 놈 누구야? 당장 불러와. 병사들은 순간 긴장 속에 숨을 죽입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름 한 명이 불려집니다. 성윤모. 그렇습니다. 이제는 부대에서 사고 유발자 노 1위로 급부상 중인 윤모, 그가 또 무언가를 저지른 듯한 분위기. 하지만 이번엔 조금 다릅니다. 윤모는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제가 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중대장님도 허가하신 일이었습니다. 직인을 복사한 건 정식 문서 정리용으로. 내가 허가했다고? 조백호는 혼란에 빠지고 행정반 전체는 침묵합니다. 그 사이 윤모는 자신만만한 얼굴로 서류철을 꺼내며 한마디 덧붙입니다. 제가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진실을 알게 될 겁니다. 한편 전세계와 문빛나리, 이번엔 야간 경계 근무 사고로 또 한 번 도마에 오릅니다. 초소 교대를 제대로 하지 않고 같이 앉아 있었던 게 CCTV에 고스란히 찍혀버린 것. 그냥 전세계 선임이 무섭다 그래서 같이 있어줬어요. 빛나리의 말에 전세계는 황급히 항변합니다. 아니, 무서웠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게 무서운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빛나리가 무서운 거지. 훈련소 시절보다 더 철저한 조사 모드에 돌입한 김상훈 분대장. 보고를 받은 그는 이마를 짚으며 탄식합니다. 야간 경계 근무 때 장난쳤다고 적혀있으면 그건 인사기록표에 남는다 얘들아. 민간인이 돼서도 자다가 벌떡 일어날 수도 있어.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생활관에 있던 개인 노트북이 분실되는 사건이 벌어지고 온 부대가 떠들썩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건 군보안 위반이야. 부대 안에서 민간 전자기기가 분실됐다고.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어. 문제의 노트북은 다름 아닌 강찬석 상병의 것이었고 더 놀라운 건 그 안에 담겨있던 파일 제목이 신화부대 실태보고서 초안이었다는 점. 이건 그냥 제 개인 기록입니다. 예능용 기획안 같은 거예요.
절대 악의는 없었어요. 찬석의 말은 어딘가 어눌하고 부대원들은 하나둘씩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걸 조용히 지켜보던 김동우 상병은 민석에게 조심스럽게 속삭입니다. 민석아, 우리 부대 요즘 좀 이상하지 않냐? 사건이 너무 잦아. 그리고 다들 뭔가를 숨기는 느낌이야. 그 말에 민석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최근 들어 계속해서 일어나는 예상 밖의 사건들, 수상한 사람들, 그리고 점점 흐려지는 선임 마이너스 후임 간의 경계. 그 모든 퍼즐 조각 속에서 민석은 문득 성윤모가 남긴 말을 떠올립니다. 내가 알게 될 거야. 이 부대에서 제일 위험한 게 뭔지. 그리고 그때 생활관 복도에서 들려오는 누군가의 절규. 아, 누가 내 편지 뜯어봤어. 이건 사생활 침해야. 도대체 왜 이래, 요즘 부대. 소포 개봉, 문서 위조, 야간 사고, 분실 사건, 내부 고발 의혹까지. 사건 사고가 끝이 없는 신화부대. 중대장님, 신병 3기, 왜 이렇게 험난한가요? 조백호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그게 나도 잘 모르겠다. 이번에 또 문제 일으킨 놈 누구야? 그 외침은 이제 하나의 유행어처럼 생활관 구석구석을 메아리칩니다. 5화 그 어떤 회차보다 문제의 연속, 폭발의 연쇄가 될 파란만장한 전개. 웃음은 기본, 의심은 추가, 의외의 전개는 보너스로. 신병3 5회 본방사수하지 않으면 당신도 보고서 작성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